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第二课 제2과 你觉得汉语难吗? 너는 중국어가 어렵다고 생각되니? 라고 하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们把书翻到第22页, 교과서 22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과의 학습 목표를 한번 살펴볼게요. 상단을 봐주세요. 이번 과의 학습 목표는 학교생활 관련 표현을 할 수 있다. 주요 의사소통 표현으로는 제안하기, 학교생활 표현하기, 즐거운 표현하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문화로는 중국의 전통 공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서 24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24쪽을 보시면 듣기 총 4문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음절, 두 번째는 단어, 세 번째는 문장, 네 번째는 대화문이 되겠네요. 자, 1번부터 듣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1번 갑니다. 1번. 잘 듣고 해당하는 단어에 V 표기해 봅시다.
觉得，觉得，
네, 정답은 위일까요? 아래일까요? 네, 정답은 아래입니다. 우선 위에 있는 JIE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소리를 내야 하나요? 지에, 지에 라고 소리를 내야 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들었던 그 단어는 쥐에라고 하는데요. J 뒤에 있는 U는 평범한 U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하십니까? 한어병음 표기 규칙에 따르면 지치시 뒤에 있는 U는 땡땡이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이지요. 네, 지치시 뒤에 위로 시작하는 음모들과 결합하게 되면 이 땡땡이를 생략해서 표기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JUE는 뭐라고 읽는다? 쥐에라고 읽는다. 네, 그럼 두 번째 듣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舒服，舒服，
네, 舒服라고 했는데 정답은? 네, 위가 되겠네요. F와 P는 둘 다 한국어에서 피읍에 해당하는 소리입니다. F는 어떻게 발음을 하죠? 윗니와 아랫입술, for, for 이렇게 발음을 했었고요. P는요, 두 입술 소리다 라고 해서 포, 포 이렇게 발음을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FU를 일성으로 소리를 낸다라고 한다면 후, 후, PU는요, 푸, 푸. 그래서 정답은 舒服, FU 발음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舒服。
좋습니다. 자, 그럼 단어의 듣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잘 듣고 의미를 생각하며 따라 써봅시다.
一、
剪纸，
二、
好看，
三、
说，
四、
听，
五。
写。
1번, 剪纸,剪纸. 우선 삼성 삼성의 단어는 어떻게 읽어야 하나요? 네, 앞에 나와 있는 삼성을 이성으로 바꿔서 소리 내줘야 되죠? 그래서 剪,纸 이렇게 소리가 나겠네요. 의미는 종이 공예입니다. 종이 공예. 자, 화살표를 따라가 보면 지금 기쁠 희자가 두 번 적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쌍희라고 부르는데요. 기쁨이 두 배로 들어오게 하는 그런 기원을 담고 있는 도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도안인데요. 간단한 도안부터 아주 복잡한 도안까지 중국 전통 공예 중에 하나입니다. 剪纸. 오케이. 자, 두 번째. 好看,好看.好看의 그림을 한번 살펴보시면 남자친구가 거울을 보면서 굉장히 뭔가 자아도취한 듯, 좀 멋져 보이는 표정, 만족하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죠. 네, 好看은요, 보기 좋다, 아름답다, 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好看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 기억을 해주시고요. 세 번째 가볼게요. 说,说. 네, 说는 말하다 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럼 중국어로 말하다 어떻게 할까요? 说汉语,说汉语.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말하다 라는 동사, 기본 동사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한번 가볼게요. 열심히 듣고 있네요. 자, 발음 한번 들어봅시다. 听, 听. 听은 듣다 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음악이라고 하는 단어 기억나십니까? 네, 음악은 音乐, 音乐. 네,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렇다면 음악을 듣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듣다 음악이니까 听音乐,听音乐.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다섯 번째 가볼게요. 写, 写, 写는 어떤 뜻이죠? 상황을 보니까 뭔가 열심히 쓰고 있어요. 맞습니다. 写는 바로 쓰다 라고 하는 뜻의 동사입니다. 그러면 혹시 한자 기억나시나요? 한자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했었죠? 맞아요. 한즈, 한즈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렇다면 한자를 쓰다 어떻게 한다? 写汉字,写汉字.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一、
剪纸。
二、
好看。
三、
说。
四、
听。
五。
写。
3번 잘 듣고 문장의 의미를 생각해 봅시다.
一，你觉得汉语难吗？
우선 첫 번째부터 해석해 볼게요. 你觉得汉语难吗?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잘 보시면 한유는 중국어거든요. 그림에 중국어 책을 친구가 거꾸로 들고 있네요. 많이 어려워 보여요. 물음표가 지금 3개나 떴네요. <laughs> 해석 한번 해봅시다. 你觉得汉语难吗? 하게 되면 你, 너, 觉得 뭐뭐라고 느끼다, 생각하다. 한유 중국어, 난 어렵다, 마 뭐뭐입니까? 라고 해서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해석해보면 你觉得汉语难吗? 너는 중국어가 어렵다고 생각되니? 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二、
剪纸又好看又好玩儿。
두 번째 한번 봐볼게요. 剪纸又好看又好玩 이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剪纸는 종이공예다 라고 했었어요. 지금 그림에 보면 쌍이자를 친구가 또 들고 있네요. 剪纸는 又好看,好看은 보기 좋다, 아름답다 뭐 이런 뜻이었고 又好玩,好玩에서 이 玩은 놀다라고 하는 뜻이었어요. 이때 n은 묵음이다라고 했었죠. 소리 나지 않아요. 好玩 하게 되면 놀기 좋다, 즉 재미있다라고 우리가 보통 해석을 하는데요. 又好看又好玩. 자, 이때 又 A, 又 B는 이제 구문이거든요. 뭐뭐 하기도 하고 뭐뭐 하기도 하다, 즉 아름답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다라고 하는 문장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4번 잘 듣고 대화의 의미를 생각하며 따라해 봅시다.
下一节是什么课？
汉语课。
그림을 잘 보면 남자친구가 어디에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나요? 네, 바로 시간표에다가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汉语课, 汉语라고 하는 단어가 보이는데 중국어인 것 같고요. 친구가 무엇을 물어봤을까요? 下一节是什么课?下, 우리가 下星期 할 때 이 下가 어떤 의미였죠? 다음 주의 의미였잖아요. 下一节라고 하는 말은 다음 一节, 节는 교시죠. 다음 교시는 是이다 什么课, 무슨 수업이야? 이런 질문이 되겠네요. 다음 교시는 무슨 수업이야? 下一节是什么课？汉语课, 중국어 수업이야. 汉语课, 중국어 수업이야. 한 번 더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下一节是什么课？
汉语课。
네, 오늘은 간단하게 듣기 워밍업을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본문 1번 단어부터 해서 차근차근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